어떡하지? 나 이제 슬로바키아로 돌아가고 싶지 않아. 한국에서 평생 살고 싶어.
여기 한국에서 평생 살고 싶다고 친구에게 말하는 여성이 있습니다. 한국에서의 그녀가 겪은 일들이 너무 충격적이었다고 이야기하며 친구와 대화하고 있는데요. 도대체 그녀는 한국에서 무슨 일을 겪었길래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세계인들의 한국에 대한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감동뭉클입니다. 저희 채널은 해외 커뮤니티 레딧과 신청자의 실제 사연을 제보받아 실화를 바탕으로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공유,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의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슬로바키아에 살고 있는 루시아입니다. 슬로바키아라고 하니 생소하시죠? 다들 체코슬로바키아라고 하시면 아시더라고요. 저희 나라는 중유럽에 있는 나라인데 원래는 체코와 함께 구성된 체코슬로바키아였습니다. 지난 1993년 1월 1일에 체코슬로바키아가 평화적으로 분리돼서 이제는 슬로바키아와 체코공화국으로 나뉘게 되었답니다. 저는 그중 슬로바키아에서 지금 치과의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저는 한 달 전 한국에서 개최하는 치과 임플란트 학회에 참석하기 위해 한국을 처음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슬로바키아는 중소기업이 많이 발달해서 자동차 산업이나 기계 화학 산업이 주요 산업이라서 현재 슬로바키아에는 다양한 국제회사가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 중에는 한국의 기아, 현대, 삼성도 들어와 있어서 한국인들도 쉽게 볼 수 있으며 제가 근무 중인 치과에도 한국인 환자분들이 많이 진료를 보러 오십니다. 여기 슬로바키아 사람들의 차가운 표정과는 달리 한국인들의 친절한 미소와 좋은 매너를 보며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꼭 한번 가보고 싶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때마침 한국에서 학회를 개최한다고 해서 제가 제일 먼저 지원했습니다. 저는 평소에 아이들을 너무 좋아해서 소아치과 치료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1년 전 소아치과 학회에서 친해진 한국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 이름은 미니수입니다. 희수는 한국에서 소아치과 전문의로 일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나이와 관심사가 비슷해서 금방 친해졌고 서로 SNS로 계속 연락을 하고 지냈습니다. 이번 학회가 한국에서 개최된다는 소식을 처음 듣고 희수에게도 물어보니 희수도 학회 참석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희수가 언제 한번 한국에 놀러오라고 했었는데 그동안은 치과 진료 스케줄 때문에 못 갔거든요. 그런데 이번 학회 일정 덕에 희수도 만나고 평소에 한국이라는 나라도 너무 궁금했기에 저는 잔뜩 기대를 하고 한국행 비행기를 탔습니다. 그렇게 약 12시간의 비행을 하고 저는 인천공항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게이트를 나온 후 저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좋은 시설과 인프라에 놀랐습니다. 공항 안에는 여행객들을 반겨주며 안내해주는 최첨단 로봇들이 있었습니다. 터치스크린을 통해서 한국의 날씨, 관광지, 먹거리 등 다양한 정보를 알려주고 있었고 제 질문에 응답까지 하더라고요. 정말 신기했습니다. 그렇게 로봇들의 안내를 따라서 입출국장까지 도착했고 QR 체크인이라는 편리한 입출국 시스템으로 빠르게 게이트를 통과했습니다. 게이트를 통과하니 정말 놀랄 수밖에 없는 광경이 눈앞에 펼쳐졌어요. 공항 안에는 자율주행 기능을 활용해서 스스로 청소를 하는 로봇도 돌아다니고 또 여행객들이 휴게 공간에서 음료를 쉽게 구매할 수 있도록 하는 이동식 로봇 서비스까지 있었습니다. 게다가 공항 안에 의료시설, 백화점, 호텔, 심지어 사우나까지 있다는 말에 정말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공항이 마치 영화에서 보는 미래의 도시처럼 느껴졌습니다. 공항에서 이것저것 구경하고 싶었지만 학회 참석을 위해 버스를 타러 이동했습니다. 학회는 한국의 코엑스라는 곳에서 개최되었는데 처음 가보는 길이었지만 희수에게 미리 정보를 얻어서 코엑스까지 가는 것은 어렵지 않았습니다. 코엑스란 곳을 가기 위해서 버스에 타야 했는데 저는 그때부터 한국의 기술력에 정말 감탄했습니다. 버스를 탑승하기 위해 QR코드를 찍는다는 것도 희수에게 듣고 처음에 정말 놀라고 신기했는데 바코드를 찍자 나타난 스크린에서는 제 좌석의 위치를 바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여행객들에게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현대적이고 스마트한 시스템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버스는 한국의 프리미엄 버스라고 했는데 역시 이름값을 하더라고요. 일반 버스에 비해서 정말 넓은 좌석과 확실한 개인 공간이 제공되었고 시트는 reclining 기능이 있어서 다양한 각도 조절이 가능할 뿐만 아니라 아주 푹신푹신했습니다. 게다가 정말 놀랐던 건 좌석마다 스크린이 설치되어 있는데 TV로도 볼 수 있고 제가 가지고 있는 휴대폰을 연동해서 스크린으로 볼 수도 있었습니다. 또한 무선 와이파이가 제공되고 있어서 가는 길에 학회 자료도 노트북으로 미리 정리할 수 있었고 전원 포트도 있어서 휴대폰도 계속 충전해 둘 수가 있었습니다. 슬로바키아에서는 볼 수 없는 처음 보는 서비스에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버스가 출발하자 몇몇 사람들은 안락한 좌석에 앉아 눈을 감고 이어폰을 착용한 채 편안히 잠을 자더라고요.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각자 귀중품을 그냥 방치한 채로 두는 것이었습니다. 슬로바키아에서는 저런 식으로 물건을 방치한다면 소매치기범들이 분명 가져갈 게 너무나 뻔했기 때문에 한국에서의 이런 안전한 환경에서 이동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제겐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그렇게 버스는 코엑스에 도착하였고 저는 미리 와있던 희수와 만나게 되었습니다. 희수는 오는 동안 힘들지는 않았는지 불편한 점은 없었는지 물어보며 저를 반갑게 맞아주었습니다.
그렇게 학회를 끝내고 저는 희수네 집으로 향했습니다. 원래는 호텔을 예약하려고 했었는데 희수가 자기네 집에 가서 지내자고 하더라고요. 저는 희수가 불편할까봐 괜찮다고 사양했는데 호텔로 가면 정말 서운할 거라고 말해서 저는 결국 희수네 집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짐을 대충 정리하고 나니 희수가 꼭 가야 할 곳이 있다고 나가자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우리는 차를 타고 이동했습니다. 이동하는 내내 창밖 풍경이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도시 한가운데를 가로지르는 한강과 다리 위에서 바라보는 풍경이 정말 예뻤습니다. 그렇게 차를 타고 한 식당에 도착했는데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보였습니다. 희수는 곧장 식당 앞 기계에 번호를 찍더라고요. 왜 번호를 찍느냐고 물어봤더니 식당 온 순서대로 번호를 입력하면 핸드폰으로 알람이 온다고 했습니다. 저는 밖에서 다리 아프게 계속 줄을 서야 하나 생각했었는데 기다리는 사람도 있고 다른 볼일을 보러 갔다가 오는 사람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역시 한국은 IT 강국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주변을 구경하다가 웨이팅 알람이 와서 식당으로 바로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간 식당은 바로 삼겹살집이었습니다. 예전에 희수가 SNS로 사진을 올렸을 때 나중에 나도 한번 먹어보고 싶다고 글을 남긴 적이 있었는데 그걸 기억하고 있었나 봐요. 희수의 세심한 배려에 너무 놀라기도 하고 저를 배려해주는 마음에 정말 감동했습니다. 식당 안을 들어가서 보니 테이블이 꽉 차 있었습니다. 잠시 후 희수가 주문한 고기가 나왔고 저는 그 맛이 정말 궁금했습니다. 판 위에 고기를 굽기 시작하자 잠시 후에 직원분이 주전자를 가지고 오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물이나 뭔가 마실 게 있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주전자를 판 위 테두리에 있는 구멍에다 붓더라고요. 동그란 불판의 가장자리에 왜 홈이 파져 있을까 궁금했는데 직원분이 그곳에 뭔가를 붓는 것을 보고 그제야 알았습니다. 주전자 안에는 계란물이 들어있었고 불판 홈에 붓자 잠시 후 맛있는 계란찜이 만들어지는 것을 보고 저는 연신 신기해서 우아하며 감탄을 했더니 그 모습을 본 희수가 싱긋 웃었습니다. 불판 위에 구워진 고기는 정말 맛있었어요. 그렇게 고기만 먹고 있는데 희수가 저에게 더 맛있게 먹는 방법이 있다며 알려주었습니다. 상추라는 풀 위에 고기를 올리고 위에 쌈장이라는 소스를 같이 먹으면 된다고 알려주었어요. 처음에는 무슨 맛일까 했는데 희수가 알려준 대로 먹으니 고기만 먹었을 때와 맛이 아주 달랐습니다. 야채와 고기를 함께 먹으니 건강해지는 느낌이었어요. 게다가 테두리에 부은 계란찜이 정말 맛있었습니다. 제가 정말 궁금했던 김치도 먹어봤는데 의외로 많이 맵지도 않고 맛있었어요. 고기와 같이 먹으니 느끼함을 잡아주는 느낌이었습니다. 한국에는 맛있는 먹을 것이 정말 많다고 들었는데 그 말이 왜 나온 건지 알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식사를 마치고 내일 일정을 이야기하며 집으로 향했습니다. 제가 한국에 온다고 하자 희수가 미리 치과에 연차를 써서 며칠 동안 어디를 갈지 다 계획을 해놨더라고요.
그렇게 집에 도착해서 샤워를 하고 희수에게 근처에 혹시 신발을 살 수 있는 곳이 있냐고 물어봤습니다. 학회에 참가하려고 구두를 신고 왔는데 오늘 돌아다니다 보니 발이 조금 아프다고 했더니 희수가 새 운동화가 있다며 신으라고 줬습니다. 그런데 신어보니 제가 발이 희수보다 커서 운동화가 맞지 않았습니다. 그냥 내일 사러 가자고 하려는데 희수가 저에게 핸드폰을 보여주면서 원하는 색상과 사이즈를 선택하라고 하더군요. 지금 주문하면 당장 내일 새벽에 도착한다고 말했습니다. 그 말을 듣고 저는 농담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희수의 표정을 보니 진심인 듯 싶어서 제 사이즈와 마음에 드는 색상으로 운동화를 골랐습니다. 속으로는 반신반의하긴 했어요. 한참을 이야기를 나눈 뒤 우리는 잠이 들었습니다. 다음날 아침이 되었고 희수가 아침부터 나갈 준비를 하길래 저는 아침 운동을 가나 싶었습니다. 역시 날씬한 몸매는 그냥 이루어지지 않는구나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희수가 바로 들어오는 게 아니겠어요? 손에 박스 하나를 든 채로요. 저는 정말 기절할 뻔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한지 희수에게 물었더니 희수는 저에게 핸드폰으로 사진 하나를 보여줬습니다. 사진에는 택배가 문 앞에 배송 완료되었다는 인증샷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배송 완료되었다는 뜻의 문자도 희수가 보여줬습니다. 저는 한국은 모든 택배가 이렇게 빨리 오는 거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모든 택배가 이렇게 빨리 오지는 않고 어제 우리가 주문한 거는 로켓 배송 시스템이라고 했습니다. 또 로켓 배송 시스템이 아니어도 한국에서는 보통 이틀 정도밖에 안 걸린다고 말을 했습니다. 정말 슬로바키아에서는 생각도 못할 일이 한국에서는 당연하게 생각하는 게 너무 놀라웠습니다. 제가 사는 곳만 해도 정말 택배를 빨리 수령할 때는 3, 4일 정도가 소요되고 기본 일주일 정도 걸립니다. 만약 슬로바키아에서 한국처럼 택배 배송 완료라고 문자를 보내면서 사진을 찍어준다면 아마 여기저기 소문이 날 겁니다. 심지어 주택 같은 경우에는 집주인이 없을 때는 문 앞에 두면 분실할 위험이 매우 높아서 한국처럼 문 앞에 택배를 두고 가는 건 정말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입니다. 만약 택배를 보관소에 두고 간다고 하면 나중에 그것을 하나하나 찾는 게 정말 보통 일이 아니기 때문에 슬로바키아에서는 택배를 받는 것이 아직 불편한 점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데 한국에는 이런 시스템과 문화가 일상이라고 하니 정말 부럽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택배로 온 운동화를 신고 저는 희수와 함께 외출 준비를 했습니다. 그렇게 엘리베이터를 타고 나오는데 1층이 아닌 지하로 내려가는 게 아니겠어요? 그래서 저는 어제 주차했던 것이 기억나서 주차장에는 왜 가냐고 물었는데 희수는 자기를 따라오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세상에, 그곳은 또 다른 세상이었습니다. 아파트 지하에는 입주민들을 위한 레스토랑뿐만 아니라 헬스장, 수영장, 카페, 심지어 사우나까지 있었습니다.
원래 한국은 모든 아파트가 다 이렇냐고 물어봤는데 모든 곳이 다 그런 것은 아니고 최근에 지어진 아파트는 대부분 그 안에 주민들이 생활하기 편리하게 편의시설까지 계획해서 시공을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 순간 정말 같은 시대를 살고 있는 게 맞나 하는 생각이 들면서 한국인들이 부러웠습니다. 그렇게 레스토랑에서 간단하게 조식을 먹고 한강으로 산책을 나갔습니다. 희수는 SNS에서 유명한 카페에 먼저 가자고 했습니다. 역시 예상했던 대로 한강뷰가 정말 환상적이었어요. 카페에서는 각종 케이크와 빵들을 팔고 있었는데 하나의 작품이라고 느껴질 정도로 너무 예쁘고 먹기 아까울 정도의 비주얼이었습니다. 그렇게 사진 촬영을 실컷 하고 디저트를 먹고 카페를 나왔습니다. 카페를 나와서 한강까지 가는 길에 우리는 따릉이라는 자전거를 탔습니다. 희수는 한국에서는 환경오염을 줄이고자 여기저기 자전거 대여소며 자전거 도로가 잘 돼 있다고 설명해 주었습니다. 자전거를 반납하자 희수가 한국 사람들은 한강에 가면 꼭 먹는 음식이 있다고 하면서 저를 어딘가로 데려갔는데 도착한 곳은 의외로 편의점이었어요. 그래서 편의점에서 꼭 먹어야 하는 음식이 있냐고 물어봤는데 잠시 기다리라고 하더니 라면과 김치 그리고 종이 그릇을 받아왔습니다. 종이 그릇에 라면을 넣고 물을 붓더니 커다란 기계 위에 올려놓으니 몇 분 뒤 라면이 끓기 시작하는데 냄새가 정말 장난 아니더라고요. 라면은 먹어본 적이 있어서 별 생각 없이 먹었는데 정말 다른 음식을 먹는 줄 알았습니다. 제가 알던 그 라면 맛이 아니었습니다. 새로운 음식을 먹는 듯한 맛이더라고요. 식당도 아니고 편의점에서 파는 봉지에 든 라면에 계란만 넣었을 뿐인데 이런 맛이 난다는 게 놀라웠습니다. 지금도 슬로바키아에서 그때 먹었던 라면을 상상하면서 끓여보면 그 맛이 안 나더라고요. 저녁이 돼서 희수는 저에게 한강의 마지막 코스라며 저를 다른 곳으로 안내했습니다. 저희가 도착한 곳은 유람선을 타기 위한 선착장이었습니다. 유람선을 타면서 도심의 아름다운 풍경을 바라보는데 아주 특별한 경험이었습니다. 한강을 흐르는 물결과 함께 따뜻한 햇살에 물든 낮의 도시의 모습도 아름다웠지만 밤에는 더욱 환상적이었습니다. 도심의 불빛이 강물에 반사돼 아름다운 불빛 바다를 만들어내는 것 같았어요. 한강을 가로지르며 지나가는 다리 위에서 펼쳐지는 도시의 불빛은 마치 수많은 별들이 흩어져 있는 듯한 아름다움을 지닌 풍경이었습니다. 유람선이 다리를 통과할 때 분수가 터지는 모습은 정말 환상적이었어요. 물줄기와 불빛이 어우러져 마치 유람선이 마법 같은 세계로 향하는 듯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한강을 통해 즐긴 그 특별한 순간들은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에 남아 있습니다.
한국을 모르는 사람들은 한국이 아직도 휴전 중이라 위험하고 정말 후진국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다고 생각합니다. 제 주위에만 해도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요. 하지만 한국에 와 본다면 한국을 휴전 중인 위험하고 못 사는 후진국이라고 절대 말할 수 없을 겁니다. 슬로바키아에 돌아가서 저와 같이 근무하는 치과 직원들에게 모두 한국을 방문해보라고 말하고 다니고 싶을 정도니까요. 유람선에서의 특별한 경험을 마치고 나니 한국에 중독되어 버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는 한국에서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더 많은 즐거움을 찾고 싶다는 마음이 커졌습니다. 희수가 편의점에 들러서 캔맥주를 사서 길거리에서 마시자고 하는 것은 무척 매력적으로 다가왔습니다. 한국에서는 밤에 길거리에서 술을 마셔도 안전하다는 사실이 정말 놀라운 경험이었어요. 슬로바키아에서는 여자 혼자 밤에 길거리를 돌아다니기가 위험한데 이렇게 아무 제약 없이 자유롭게 즐길 수 있는 분위기가 너무 신선하게 느껴졌습니다. 이런 자유로움이 평범한 일상이라는 게 믿기지가 않고 정말 신기하고 부러웠습니다. 한국에서는 일상 속에서 눈에 띄는 위험 없이 여러 활동을 즐길 수 있다는 게 저에게 정말 특별한 경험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일상적인 행복들이 한국을 더욱 사랑하게 만들었습니다. 다음 날은 경복궁에 가서 한국 전통 의상인 한복도 입어보고 다양한 체험도 했습니다. 경복궁에는 정말 많은 외국인들이 있었습니다. 다들 한복을 입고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니 저도 구경하는 내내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희수는 재미있는 곳이 있다며 동대문을 데리고 갔습니다. 동대문은 이제껏 가본 곳과는 또 다른 독특한 분위기와 다양한 상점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정말 구경할 거리가 많아서 우리는 이것저것 구경하며 사진을 찍었습니다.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라는 곳은 건축물 자체가 독특해서 저희 말고도 여러 관광객들이 사진을 찍고 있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자 다양한 예술품과 팝업 스토어들이 있어서 구경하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주변의 작은 골목과 상점들을 돌아다녔습니다. 귀여운 소품들이 가득한 상점들, 다양한 의류와 액세서리들이 많았습니다. 저는 거기서 희수와 작은 우정인형도 서로 사서 나눠 가졌습니다. 그렇게 밤이 되자 동대문은 점점 활기를 띠었습니다. 특히 길거리에서 파는 음식이 정말 고급 식당 못지않게 너무 맛있었습니다. 김밥부터 떡볶이까지 다양한 길거리 음식을 먹어봤습니다. 특히 떡볶이의 향과 맛은 정말 중독성이 있더라고요. 아직도 가끔 생각이 날 정도니까요. 그렇게 저녁을 먹고 쇼핑을 한참 하다가 시간을 보려는데 세상에 주머니 있던 핸드폰이 사라진 거예요. 저는 너무 당황한 나머지 우리가 걸어왔던 길로 뛰어가 봤지만 제 핸드폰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기운 없이 희수에게 갔는데 희수가 누군가와 웃으면서 전화통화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저에게 눈잉크를 하는 거였어요. 저는 궁금해하며 무슨 일인지 통화가 끝나기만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통화를 마친 희수가 말하길 제 핸드폰으로 전화를 걸었더니 어떤 아주머니께서 전화를 받으셨다고 했습니다. 알고 보니 아까 먹었던 떡볶이 집에 제 휴대폰이 있다며 찾으러 오라고 했다는 거였습니다. 희수가 제 폰으로 전화해보면 된다고 말하려고 했는데 제가 너무 당황한 나머지 먼저 뛰어가 버려서 말을 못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다시 그 떡볶이집으로 가서 제 휴대폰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아주머니께서는 저희가 먹고 간 뒤 다음 손님이 바닥에 떨어진 것을 발견하고 주인을 찾아달라고 맡겼던 거라고 했습니다. 슬로바키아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입니다. 길거리에서 주운 남의 물건을 찾아주는 한국인들의 시민의식에 너무 놀랐습니다. 그렇게 핸드폰을 찾고 우리는 마지막으로 남산타워로 향했습니다. 한국에 오면 누구나 꼭 가봐야 하는 곳이라고 했기에 직접 가서 케이블카를 타고 바라본 서울은 정말 예술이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야경을 보러 온 것이었지만 올라가서 서울의 불빛이 펼쳐진 풍경은 기대 이상으로 아름다웠습니다. 밤하늘의 어둠과 불빛이 어우러져 만들어진 그 풍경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유람선에서 보는 야경과는 또 다른 장면이었습니다. 남산타워에서 보는 서울의 야경은 마치 도시 자체가 노래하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희수와 함께 여러 곳을 가고 맛있는 한국 음식도 먹어보고 그리고 학회에서 많은 것들을 배워가며 이번 한국 방문은 단순한 휴가를 넘어 저에게 세상을 바라보는 눈을 키우는 성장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일주일간의 한국에서의 일정은 제 인생에서 잊지 못할 소중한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한국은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살기 좋고 다양한 편의시설부터 한국인의 시민의식 그리고 IT 강국다운 면모까지 어느 하나 빠지지 않는 선진국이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슬로바키아로 돌아와 다시 평범한 일상을 살고 있지만 가끔 한국에서의 자유로움이 그리워집니다. 한국에서의 제 경험을 부모님께 말씀드렸더니 정말 그런 나라가 있느냐면서 신기해하셨습니다. 연세가 더 드시기 전에 부모님과 함께 한국을 방문하는 그 순간을 상상하며 오늘도 열심히 환자를 진료하고 있습니다. 한국에 대해 잘 모르시는 부모님께서 제가 경험한 놀라운 일들을 똑같이 겪으시면 어떤 표정이실지 상상하면 가끔 웃음이 나오곤 합니다. 아마 엄청 놀라시고 신기해하시겠죠? 한국의 아름다운 자연, 풍부한 문화, 맛있는 음식들을 함께 먹으면서 부모님과 함께하는 특별한 여행에 한국에서의 또 다른 소중한 추억을 만들 수 있겠죠? 부모님과는 아직 한 번도 해외여행을 같이 간 적이 없어서 더욱 기대가 됩니다. 제가 다녀온 남산, 경복궁, 동대문 외에 부모님께서 좋아하실 만한 장소를 알고 계시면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 어떠셨나요? 사연자분에게 응원과 격려의 말씀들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동 뭉클에서는 여러분의 마음들을 모아 사연자분들에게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는 감동적이거나 재미있는 실제 사연들을 제보받고 있으니 소개해주고 싶은 사연이 있으시면 위 메일로 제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하루에 작은 즐거움이라도 되었기를 바라며 지금까지 감동 뭉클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